밀라노!
밀라노.
쌍둥이라서 힘든 점.
너네는 너네가 봤을 때 누가 이쁘다고 생각해?
어, 진짜.
라고 저희한테 되게 무례한 질문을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맛집이나 카페 추천해주세요.
아, 저 배민만 먹는데.
커플분들만 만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자, 랜덤박스 마음을 전해라 MC 광대입니다. 가장 핫한 곳이 어디냐라고 물어본다면 몇 년 전부터 이야기를 하죠. 연남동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 시간 되세요? 제가 여기 이렇게 서 있으니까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우리 삼촌들하고 온 기분 나지 않습니까? 연남동.
연남동 처음 와봤는데.
어디 사세요?
전 의정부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광명시.
저 인천 삽니다. 검암동 최고! 얘들아 보고 있니?
제가 볼 때 포스가 딱 모델 포스인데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해외에서 좀 활동을 해서 같이 스테이하면서 친해진 친구 동생이에요.
아, 그럼 막내네요?
놀라신 거예요? <laughs> 네.
맞습니다.
우리 막내에게 CU gift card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엄마 고마워.
자, 제가 받기 전에 자, 우리 막내 애교 시작! 아, 어디로? 뭐 홍콩 아니면 뉴욕?
아니요, 저희 밀라노에서.
밀라노!
밀라노.
우리 밀라노 모델분의 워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저희 카메라인가요?
오.
그거 들어줘. 보여줘. 카메라에 비춰. 그렇지.
야, 이거 나 빠질 수 없지. 자, CU 랜덤박스 마음을 전해라.
예.
두 분이 거의 저는 뭐 동상인 줄 알았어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근데 두 분 닮으셨어요.
저희 쌍둥이에요.
쌍둥이에요? 근데 쌍둥이들이 이렇게 친해도 돼요?
어렸을 때는 많이 싸웠는데 크면서 사이가 좋아졌어요.
아, 일단 제가 선물 드렸는데 어떤 선물들 좋아하세요?
먹을 거.
먹을 거.
젤리?
먹을 거 사드시라고 CU 기프트콘.
네. 우와!
지금 눈 쌍둥이니까 좋은 점.
감사합니다. 친구가 있는 것 같다, 집안에. 친구랑 같이 산다.
음, 맞아.
비밀이 없어요, 저희는.
엄마도 모르는 건 우린 다 안다.
네, 맞아요.
옷을 많이 입을 수 있어요. 서로 거를 돌아가면서.
맞아, 맞아.
쌍둥이라서 힘든 점.
너네는 너네가 봤을 때 누가 이쁘다고 생각해?
어, 진짜.
라고 저희한테 되게 무례한 질문을 진짜 많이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
야, 어떻게 그렇게 무례한 질문을 하지?
맞아요. 저희 입으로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아, 맞아.
그럼 두 분은 누가 더 이쁘다고 생각하세요?
각자 본인들이. 아니, 옛날에는 얘가 제일 이뻤는데 요즘은 제가
누가 더 이쁘다고 생각해요?
제가 <laughs> 더.
아, 두 분 다 너무 아름다우셔서 여태까지 고백 몇 번 받아봤다?
10번 이상?
10번 이상.
세 번?
세 번?
네.
오, 의외인데요?
고백을 안 하더라고요. 전 고백하면 다 받는데 모르겠어요.
왜? 야, 고백하면 다 받는데 여러분. 고백하세요.
에?
<laughs> 고백하면 다 안 받아주는군요.
네, 눈이 높아가지고.
네, 맞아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남자 연예인으로 치면.
요즘 이도현님 더글로리.
나 완전 반대. 저는 박서준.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
맞아요.
근데 고백하면 다 받아주신다면서요?
아니야, 어느 정도 생겨야죠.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 생기게 박서준. 고백하면 다 받아주신다면서요?
아니야, 어느 정도 생겨야죠.
두 분에게 랜덤 박스를 누군가에게 보낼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우와.
어떤 분 생각나세요? 두 분이 상의하셔도 좋고 쌍둥이니까 텔레파시 보내도 좋고 아니면 한 분이 선택하셔도 좋고.
그럼 내가 할까? 제 남자친구한테 <laughs> 얘로 할게.
9번?
9번. 아, 저기 있는구나.
자, 랜덤 박스 9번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택배로 보낼 수가 없어요.
왜요?
죄송해요. 직접 바로 현장에서 드리겠습니다. 상품권 5만 원! 우와!
와우.
잠깐 지금 약간 아쉬워하는데.
아, 이거 제가 가지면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자, 이거 직접 남자친구에게 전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우리 상품권 5만 원을 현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와.
와, 솔직하게 남자친구 줄 거예요? 본인 쓸 거예요?
저희요.
연남동 느낌이 나시는 두 분과 인터뷰를 하는데 어디 봐도 연남동.
아, 진짜요?
그리고 되게 핫한 범고래 슈즈에 되게 패셔너블해요. 두 분은 여기 어떻게 오신 거예요?
저희 언니랑 같이 카페 가고 그러려고 놀러 왔어요.
그냥 동네예요.
아, 동네예요? 네. 와, 이게 그냥 평상복이신 거잖아요.
네.
연남동은 보통 한 요런 정도 입어야 되나요? 여기 잠깐 여기 팔 한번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범도 좀 있어야 되고 여기 숲도 좀 있어야 되고 요 정도 돼야 연남동에서 기준 핍니까?
왜? 아유.
저녁 스케줄이
여기는 집에 가고요.
맞아요, 저 집에 가요.
저도 집에 고양이 보러 가요. 집 살아서.
여기 이렇게 범도 좀 있어야 되고 여기 숲도 좀 있어야 되고 연남동 주민은 연남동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왜? 아유. 네. 그냥 걸어 다니다가 아무 데나 들어가도 웬만하면 다 예쁜 카페들이 많아가지고 맛집도 많고.
맛집이나 카페 추천해주세요.
아, 저 배민만 먹는데.
연남동 그렇게 좋다고 하더니만 배민이 왜 나와?
배민. 아, 저 배민만 먹는데.
두 분에게 우리 CU포스트가 랜덤 박스 선물 쏘겠습니다.
우와.
어느 분이 좀 생각나세요?
아, 제가 이렇게 보낼 순 없어요?
그럼 언니가 생각해도 돼요.
아, 어머, 언니가 진짜 우리 언니.
뭐야? 이 언니 원래 이렇게 so sweet해요? 아까까지는 우리 언니 얘기 안 했거든? <laughs> 내가 주면 안 돼 하니까 우리 언니. 그럼 언니가 보내는 걸로.
네네네네.
그래도 언니가 내 동생에게 보내고 싶은 이유.
그럴게요. 언제나 찾아줘요. 원래 나이 차이 좀 많은 친구거든요. <laughs> 나랑 놀아주는 20대?
자식이 나 찾아오는 그런 느낌.
아, 네, 맞아요. 효도하러 오늘도 온 거라서.
어떤 선물을 나의 동생에게 택배로 보내시겠습니까?
너 생일이 몇 월이야?
나 7월 16일.
7월. 7.
7번.
뭐야?
뭔데? 이상한 거야?
동생 지금 연애 중입니까?
네.
볼 때 흐뭇한 연애를 하고 있나요?
네, 완전요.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하지만 언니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니, 뭐야? 왜?
사랑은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laughs> 책.
아, 책! 우와, 오, 대박.
원래 사랑하고 결혼은 상관없어요.
그럼요. 자식이 나 찾아오는 그런 느낌.
<laughs> 아, 네, 맞아요. 효도하러 오늘도 온 거라서.
아니 여기 앉으셔가지고 저쪽에서 저 계속 쳐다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재밌어 보여가지고.
혹시 CU포스트 아세요?
제가 아는 편의점 CU요?
맞아요. 편의점 택배 보낼 수 있는 거 아세요?
네. 아, 네, 알아요.
연남동에 오니까 이곳이 핫플인 이유.
경의선 숲길이 도심 속에서 쉴 장소? 원래 요즘에는 어디 가서 앉든지 다 돈 내야 되잖아요. 카페도 그렇고. 근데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 깨끗한 공기 마시면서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랜덤 박스로 선물을 드릴 건데 어떤 분에게 보내시겠습니까?
고등학교 때 친구, 걔가 충주 살고 있거든요. 기숙사에서 맨날 컵라면 먹고 막 삼각김밥 먹고 잘 챙겨 먹지 못하는 것 같아서 그 친구한테 보내주고 싶네요.
자, 그러면 몇 번을 선택하겠습니까?
제가 생일이 6월이어서 6 고르겠습니다. 6.
6 친구가 지금 보고 싶다 그럴 때 이거를 사용하면 저 먼 하늘에서 친구를 만날 수 있어요. 연을 <laughs> 선물로 드리게 보내겠습니다.
아, 연 좋아요.
연 좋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연 날린 지 오래됐네요.
아니 친구한테 갈 건데요?
아, 친구 날리라고 하면 되죠. 걔네 학교 넓어요.
자, 그러면 저희 CU 포스트로 바로 그냥 택배 보내볼게요.
네, 바로 보내줘.
가죠. <laughs> 자, 이렇게 또 우리 친구에게 연을 <laughs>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에게 한마디 해요.
공부 열심히 해, 동우가. 화이팅!
화이팅! 커플분들만 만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저 그러면 두 분은 연인 관계가 아니시면 무슨 관계세요?
중학교 때부터 친구.
그래서 경악을 금치 못하셨구나.
맞아요. 썸 얘기 막 하고 있었는데 이거 나가면 좀 그런.
썸녀가 있어요 지금?
네.
얼마나 됐어요?
한 달? 뭐 얼마 안 됐어요. 연락 별로 좋지 않아요?
어떤 지금 느낌이 어떤데?
<laughs> 잘 모르겠어요. 연락이 잘.
음.
어떤 문제예요? 지금 딱 진단하기로.
아, 너무 생각이 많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아, 그냥 사소한 거를 그냥 걱정을 좀 많이 하는, 그게 관심이 없어서 잘 몰라요.
딱 친구 입장에서 어떻게 썸녀랑 잘 될 것 같아요?
어, 아, 잘 모르겠어요. 잘, 진짜 <laughs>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야, 찐친이다.
예.
너는 어떻게 해야 썸녀가 여자친구가 될 수 있다. 조언 하나 해주자.
들이받아라. 머뭇머뭇하지 말고.
진짜 들이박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하라 해도 못할 성격이긴 한데 잘. 관심이 없어서 잘 몰라요.
자, 오늘 hot place 연남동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만나봤는데요. 대한민국 곳곳에 CU포스트가 여러분들에게 갑작스럽게 찾아갈 거니까요. 당황하지 마시고 인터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랜덤박스 마음을 전해라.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그때 만날게요. 고맙습니다. 자, 카페에서 사진 찍는다. 자, 사진 하나, 둘, 셋. 아, 나 많이 봤어요. 서울역 가면 한쪽 손에 반지 2개 이상은 끼세요. 이유가 있어요?
가운데 끼는 게 성공의 뭐 그런 의미 아니에요?
성공의 의미 한 번만. 27?
또래에 비해서는 조금 일찍 한 편인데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그만해 이제.